그러니까 우리나라 서울에 있는 집을 다 팔아가지고 <laughs> 뉴욕 가가지고 뉴욕에 있는 집을 다 사고도 남는다. 저는 앞으로 우리나라의 부동산 대책을 이제 바꿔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전세대출 제도도 이것을 앞으로 빠르게 축소하고 전세 대출은 아예 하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서울과 지방, 그리고 강남과 나머지 이렇게 완전히 양극화 돼가지고 우리나라는 정말 희망이 없는 나라가 될 수밖에 없다는 말씀을 드려요. 그 대신
최근 교수님 채널 영상에서 서울을 전부 팔면 뉴욕을 사고도 남는다 하는 제목으로 영상을 게시해 주셨는데 이게 사실인지 좀 궁금합니다.
사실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제가 한국은행 자료, 최근에 어, 한국은행과 통계청이 공동 포럼을 하면서 발표한 자료예요. 한국은행 경제통계국인가 하는 어, 부서에서 근무하는 분이 어, 발표한 자료인데, 어, 거기 보니까 우리나라 전국의 주택의 시장 가격을 전부 다 합하니까 그게 육천팔백삼십구조 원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 관심 있는 건 서울이니까 서울만 중심으로 얘기하면 서울의 집값 총액이 얼마냐면 이천삼백이십조 원이라는 거예요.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이천이십삼 년 말 기준으로, 그러니까 공시지가가 아니라 그냥 시장 가치로 볼 때 이천삼백이십조 원이다. 그럼 이게 얼마냐? 뉴욕하고 비교를 하려니까 달러로 바꿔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일 달러당 천사백 원으로 이렇게 환율을 적용해서 그것을 달러로 바꿔보면 이게 일 점 육칠조 달러가 되더라고요. 일 점 육칠조 달러. 그러니까 한 일 점 칠조 달러 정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 이천이십삼 년 그 당시에 뉴욕에 그럼 집값은 얼마냐 이렇게 보니까 이천이십삼 년 말고 가장 최근 거 자료가 있더라고요. 그 전, 예전 거 자료보다 차라리 최근 걸 보는 게 더 나을 것 같아가지고, 우리나라 집값은 그 사이에 또 조금씩 올랐으니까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가장 최근에 어, 뉴욕시에서 이제 재산세를 부과하기 위해서 뉴욕시의 모든 건물의 시장 가치를 전부 다 합했더라고요. 그래서 보면 클래스 원 하면 크게 네 가지 클래스인데, 클래스 원이 보통 이제 개인주택, 클래스 투가 우리가 생각하는 뭐, 어, 아파트, 연립주택 이런 거고요. 클래스 쓰리가 우리가, 어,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무슨, 어, 전기, 가스 뭐 이런 거 관련된 공공시설물, 그리고 이제 맥도날드라든가 아니면, 어, 스타벅스 같은 그러한, 어, 프랜차이즈 기업들의 그런 가맹점 건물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이제 클래스 쓰리고, 마지막 클래스 포가 상업용 건물이에요. 이것을 이제 다 이렇게 구분해 놨는데, 클래스 원과 클래스 투가 그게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주택이잖아요. 그래서 이것만 합해 보면 얼마가 나오느냐 제가 봤더니 일 점 이조 달러가 되더라고요. 가장 최근 자료가. 근데 우리나라는 아까 일 점 육칠조 달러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일 점 칠조 달러인데 그것도 이천이십삼 년 말 기준이고 그 사이에 또 많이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보다 더 될 거예요. 어쨌든 그걸로 그냥 기준으로 해서 미국은 가장 최근 걸로 이렇게 보면 미국도 최근에 좀 집값이 많이 올랐어요. 그러니까 사실 이렇게 비교하는 것보다 우리나라 거 더 업데이트된 걸 좀 보면 좋은데 그게 없어서 그렇게 비교를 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이천이십삼 년 거 하면 또 과거가 돼버리니까 그냥 이렇게, 어, 비교를 해보면 뉴욕의 집값 총액보다 서울의 집값 총액이 한 일 점 사 배로 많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서울에 있는 집을 다 팔아가지고 <laughs> 뉴욕 가가지고 뉴욕에 있는 집을 다 사고도 남는다. 그러니까 일 점 사 배다 그런 말씀이고, 그 사이 또 집값이 더 올랐으니까 그것보다 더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집값이 너무나 높은 것이 아니냐. 사실은 우리나라 집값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말인데, 우리나라 집값을 비교하는 그런 여러 가지 사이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넘베오라고 하는 사이트가 있어요. 이 넘베오라고 하는 그 사이트에서는 구십 제곱미터당, 그러니까, 어, 전 세계 주요 도시들의 아파트 구십 제곱미터 하면, 구십 제곱미터 하면 삼 점 삼 제곱미터로 나누면 우리나라 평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한 국민평형 이야기하는 거, 우리가 이야기하는 보통 일반 시민이 사는 그런 아파트, 그 아파트의 그 가격을 그 도시에 사는 가계소득, 평균 가계소득으로 나눠준 거예요. 그 나눠 보니까 그걸 갖다 피아이알이라고 하거든요. Price Income Ratio. 그래가지고 피아이알이라고 하는데, 가장 최근 우리나라 서울의 그 피아이알이 이십칠 배인 거예요. 이십칠 배라는 게 뭐냐면 우리나라 서울에 사는 평균적인 가계소득 가지고는 이십칠 년을 그냥 먹지도 입지도 쓰지도 않고 모아야지만 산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 사이에 또 집값이 더 올라가면 또 그것도 불가능하겠는데, 그럼 이게 어느 정도냐 하면 이 정도면 전 세계 주요 도시 중에 열다섯 번째로 높다. 아, 그러니까 최고는 아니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 위에 있는 나라는 일 위가 에티오피아 아디스 아바바고요. 그리고 이 위부터 계속해서 한 일곱, 여덟 개는 다 중국이고, 나머지가 뭐 스리랑카라든가 인도라든가 뭐 이런 도시들, 그러니까 후진국 도시거나 아니면 중국 도시예요. 후진국 도시에는 당연히 아파트 공급이 제대로 되지 않으니까 그래서 집값이 비쌀 수밖에 없는 거고, 중국은 중국대로 계속 부동산에 올인하는 그런 정책을 썼고, 그래도 최근에 많이 바람을 뺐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바람이 많이 남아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고, 우리나라는 그 다음에 열다섯 번째다는 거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비교하는, 좀 전에 제가 뉴욕을 이야기했습니다만 뉴욕이 연초만 해도 한 십삼 배 정도 됐는데 최근 걸 보니까 한 십오 배로 올라갔더라고요. 십오 배 정도 됐다. 연초에는 우리나라가 이십육 배고 뉴욕이 십삼 배였으니까 딱 두 배로 우리나라가 소득 대비 집값이 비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었는데, 최근에는 우리나라가 이십칠 배로 됐고 뉴욕은 한 십오 배 정도 됐어요. 그래도 거의 두 배 가까이 우리나라가 집값이, 서울이 집값이 비싸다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거고요. 오이시디 국가 중, 선진국가 도시 중에 서울처럼 이렇게 비싼 도시는 하나도 없어요. 뉴욕이 전 세계에서 비싼 도시 중에 하나잖아요. 소득 대비로 볼 때도 좀 비교적 비싼 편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 서울은 그 주요 선진국 도시들을 뛰어넘어도 훌쩍 뛰어넘어서 거의 두 배다 그 말씀이고, 그냥 오이시디 국가 평균으로 보면 거의 두 배가 아니라 거의 세 배 정도로 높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나라의 집값이, 서울의 집값이 너무나 부풀려져 있다. 제가 총액으로도 말씀드렸고 소득 대비로도 말씀드렸죠. 아, 그 넘베오 자료 못 믿겠어 이렇게 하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또 다른 자료를 또 하나 말씀을 드리면, 도이치방크, 그러니까 독일의 도이치방크에서 조사한 자료에 의하면 거의 제곱미터당으로 했어요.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넘베오는 구십 제곱미터당인데 뭐 그것과 그거 뭐 비슷한 거죠. 거의 고-, 곱하기 이제 구십 하면 이제 똑같이 되는데, 그거 그 평균적으로 일 제곱미터 얼마냐 이렇게 보니까 홍콩이 제일 비싼 도시더라고요. 홍콩이 제 기억에는 제곱미터 한 이만 팔천 달러 정도 되고, 우리나라는 그거보다 살짝 낮더라고요. 이만 칠천오백 정도 이렇게 살짝 더 낮아요. 그래서 한 사 위 정도 되더라고요. 이건 명목 그냥 그 가치예요. 그냥 소득으로 나눠주지 않고. 일 위가 홍콩이고, 홍콩도 물론 이제 중국 도시이긴 한데 어쨌든 전 세계에서 이제 가장 비싼 도시가 적어도 명목 가치로 볼 때 어, 제일 비싸고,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가 사 위 정도 되더라는 거예요. 서울이. 그게 비싼데 이게 명목 가격이니까, 그냥 시장 가치 그 가격이니까, 이것도 그 도시에 사는 주민들이 과연 어느 정도 이것을 구매할 수 있느냐 능력을 좀 비교를 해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그 도시에 사는 가계의 평균적인 소득으로 나눠 줘 봤어요. 그것도 그 도이치방크 그 자료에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그 자료를 나눠 보니까 우리나라 서울이 단연코 또 일 등이에요. 홍콩보다도 더 높아요. 홍콩 이 위로 밀렸어요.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린 어, 뉴욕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의 한 절반밖에, 절반도 안 돼요. 한 삼 분의 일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넘베오 자료로 봐도 그렇고, 아니 도이치방크 자료로 봐도 그렇고, 소득 대비로 보면 단연코 우리가 일 등이다. 하다못해 그냥 명목 가격으로 봐도 우리나라 서울의 주택 가격은 홍콩 다음 한 네 번째 정도로 비싼 도시다. 뉴욕은 그것보다 훨씬 밑에 있어요. 그냥 명목 가격으로 봐도 그렇게 낮다. 그렇게 하니까 어떤 분은 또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뉴욕 같은, 미국 같은 경우에는 도심에 있는 아파트들은 중산층이 사는 데지 부자들은 다 교외에 그냥 단독주택에 사니까 그렇다, 이렇게 왜곡됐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총액을 또 비교해 드린 거예요. 그래서 총액으로 봐도 <laughs> 우리나라의 어, 서울의 그 주택 총액이 뉴욕보다 더 비싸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그만큼 우리나라의 서울의 주택 가격은 너무나 부풀려져 있다. 그것도 생각해보면 이천십칠 년 어, 문재인 정부 때부터 그때 집값이 십 년도 안 됐잖아요. 갑자기 세 배 이상 이렇게 튀어 오른 거예요. 그게 문제가 돼서 지금 출산율도 그렇게 추락하고 있고 우리나라 산업 경쟁력도 계속 추락하는 주된 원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게 되는 거죠.
한국 사회 만악의 근원은 부동산이다, 이렇게 보면 될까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천 퍼센트 옳습니다. 마치 우리나라가 지금 우리 경제가 암에 걸렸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니면 다른 말로 제가 어, 비유를 들면 지금 조로증에 걸렸고 그냥 빨리 늙어간다는 거죠. 우리나라 출산율 전 세계에서 가장 낮으니까. 거기에다가 지금 뭐 당뇨병 걸리고, 그것도 당뇨병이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완전 합병증까지 걸린 거예요. 뭐 혈압에다가 콜레스테롤에다가 온갖 게 다 온 거예요. 이런 상태를 만든 것이 뭐냐? 부동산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부동산 쪽에 전부 자원이 가버리니까 집값이 너무 뜨고, 그러다 보니까 출산율이 낮을 수밖에 없고, 사람들이 결혼할 수 없고 아이를 낳을 수 없는 게 돼버리니까 그러니까 빨리 늙어가고, 그런 가운데에서 어떻게든 그 부동산 거품을 빼가지고, 그래서 집값으로 몰려있는 우리 가계 자산을 그걸 갖다가 전부 이 기업적으로 주식시장으로 이렇게 돌려야 되는데, 그것을 안 하고 계속 이 부동산 시장이 꺼질만 하면 계속 몰핀 주사를 주고 있잖아요.
제가 좀 전에 문재인 정부 이야기했습니다만 지난번 정부도 똑같아요. 윤석열 정부 때도 집값이 좀 떨어질만 하니까 이천이십이 년 중반부터 집값이 서울 기준으로 한 삼십 퍼센트가 빠졌잖아요. 문재인 정부 시절에 그 올랐던 집값이 그래도 지금 빠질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가 그럼 어, 잘 됐네 해서 그걸 내버려 둬야 되는데 최소한 다시 또 그냥 빚내서 집 사라고 이번에 온갖 방법으로 또 빚을 막 계속 젊은이들에게 막 내주었잖아요. 시장 금리보다 훨씬 더 낮게. 그래야 다시 또 집값이 또 뜬 거 아닙니까? 그래서 또 정권이 또 바뀐 거예요. 어쩌면 어, 집값이 문, 문재인 정부 너무 떠가지고 그래서 어, 민심을 잃고 그래서 정권을 잃은 면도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 윤석열 정부가 여러 가지 측면에서 뭐 잘했다 못했다 뭐 이거 가지고 지금 정치적으로 엄청난 어, 그런 대응하고 있는데 적어도 부동산 정책에 관련해서 많은 부분 인심을 잃었다, 민심을 잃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전세 대출 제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저는 앞으로 우리나라의 부동산 대책을 이제 바꿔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전세대출 제도도 어, 이것을 앞으로 빠르게 축소하고 전세 대출은 아예 아, 저는 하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전세 대출이라고 하는 것이 뭐예요? 그러니까 우리 사람들이 이제 집이 없는 사람이 일반적으로 이제, 어, 당장 집을 구하지 못하니까 남의 집을 내가 보증금을 내고 그래서 내가 들어 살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그게 이제 전세 보증금인데 그것을 어, 도와주겠다고 하는 그 명분 하에 그것이 뭐 벌써 지금 언제부터요? 제 기억에는 뭐 이명박 정부 때부터 시작했던 것 같은데 그 전세 대출을 이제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취지는 좋아요. 아, 지금 돈이 없으니까 좀 돈을 좀 빌려주자. 그럼 그거 가지고 사람들이 쉽게 전세를 얻겠지 이랬더니 그게 아니라 이걸 누굴 도와준 거냐면 임대인을 도와준 거예요. 임차인이 아니라. 그러니까 임차인을 도와주려고 했더니 임대인이 보니까 어? 임대 보증금을 내가 지금 현재 오억이었는데 이걸 칠, 팔억으로 그냥 올려도 어 그래요? 알았습니다. 잠깐 계세요. 그냥 은행 가서 쉽게 내가 빌려올 수 있으니까 왜 금리도 싸고 쉽게 뭐 그만큼 빌려주니까 그냥 젊은이들부터 시작해서 그런 어, 일반적인 서민들이 쉽게 돈을 빌려다가 전세 보증금을 올려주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전반적인 전세금이 올라가고 또 그러니까 집값이 또 따라서 올라가게 되는 거고 또 집주인은 그거 가지고 뭐 해요? 그거 가지고 가서 또 딴 데 가서 또 갭 투자를 하는 거죠. 갭 투자를 할 때 또 그것만 가지고 합니까? 또 자기도 또 딴 데 가면서 또 전세 보증금을 또 이제 내야 되는데 또 그렇게 하면서 또 어떡하냐면 다시 또 전세 대출을 또 일으켜요. 이렇게 하면서 계속 집값을 띄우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정부가 계속 조장하면 되느냐. 그래서 저는 전세 대출은 정말 없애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고, 그거 없애면 이거 서민들 고생하는 거 아니냐. 아니에요. 그렇게 해야지만 집값이 안정화되고 그렇게 해야지만 결국은 전세 보증금도 전반적으로 더 낮아지는 거지, 지금처럼 하면 도리어 점점 더 올라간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교수님 저서에 보면 주택가격 수요와 공급에 정부가 개입하지 말자라는 말을 해주셨는데 여기에 대해서 자세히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모든 상품과 서비스는 수요와 공급의 상호작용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되는 거예요.
주택 가격도 똑같아요. 주택도 하나의 상품인 거예요. 이 상품에 영향을 주는 것은 한쪽은 수요고 한쪽은 공급이거든요. 그 수요와 공급 원리가 제대로 작동하게만 해주면 그러면 정부가 개입할 필요가 없어요. 사실 개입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왜 우리나라는 정부가 계속해서 개입하냐는 거예요. 정부가 공공주택을 이렇게 많이 공급을 하고 있습니까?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되네요. 팔십 퍼센트가 공공주택이에요. 나머지 이십 퍼센트만 민영주택이에요. 그리고 또, 어, 구십, 팔십 퍼센트의 공공주택 중에 한 구십 퍼센트는 전부 다 자가 보유예요. 그러니까 그걸 또 임대하지 않고 전부 다 아예 분양을 해줘요. 이러한 경우에는 정부가 시장에 개입하고 그것도 굉장히 선한 방향으로 개입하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는 공공주택 공급을 얼마나 해요? 거의 다 민영주택이에요. 그 민영주택 공급하는데 정부가 뭐 많이 해라 적게 해라부터 시작해서 가격을 갖다가 뭐 상한제를 둬라 말아라, 이걸 왜 간섭을 해요? 그것부터 잘못된 것뿐만 아니라 그것도 부족해가지고 무슨 뭐, 어, 수요가 좀 부족하다 싶으면 아까 말한 것처럼 계속해서 어, 그래 우리가 그러면 돈을 빌려줄게 해가지고 그거 가지고 뭐 특례 보금자리로 시작해서 신생아 특례 대출 해가지고 특례 대출이라고 하는 이름, 정책 대출이라는 이름으로 계속 돈을 빌려줘가지고 집을 살 수 있도록 수요를 계속 부추기는 그러한 어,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좀 전에 말씀드린 전세 대출도 마찬가지고 계속 전세 보증금을 계속 올릴 수 있도록 계속 돈을 더 많이 싸게 빌려주는 그러한 열-, 일을 정부가 하니까 결국은 기본적으로 전세 수요도 더 높일 뿐만 아니라 주택 수요, 주택 매매 수요도 계속 더 높이는 그러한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그걸 만약 내버려 두면 어떻게 될까? 우리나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주택 수요에 영향을 주는 것이 그 나라에 아니면 서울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사는가잖아요. 그 인구가 계속 줄어들고 있고 서울도 마찬가지고요. 거기다 그 살고 있는 그 사람들의 나이가 평균적으로 계속 높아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인구 고령화까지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젊은 사람들이 많을수록 그리고 인구가 막 늘어날수록 그럴수록 집값이 올라가는 게 맞죠. 사실 우리나라가 육십 년대부터 빠르게 경제성장할 때 그때 전국에 흩어져 있던 사람들이 서울로 그리고 대도시로 몰리면서 집값이 올라갈 수 있었고 또 그러면서 실질적으로 인구도 또 두 배로 늘어났어요. 처음 육십 년대 초반에도 이천오백만이었다가 지금 오천백만이 넘으니까 거의 두 배 이상 늘어났잖아요. 근데 요즘엔 인구가 줄어들고 있고 또 고령화되고 있다. 그러니까 인구적 요인으로는 절대로 집값이 올라갈 수 없다. 그러니까 수요가 늘어나지 못한다. 그 다음에는 우리나라 경제성장의 두 자릿수라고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는데 한때는 그렇게 됐다가 이제는 영 퍼센트대로 지금 빠르게 추락하고 있고 영 퍼센트 밑으로도 추락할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 가계소득만 보면 더 이상 가계소득이 늘어나지도 않고 있어요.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소득도 늘지 않는데 집값이 올라갈 수 있느냐는 거예요. 그러면 남은 것이 이제 돈을 싸게 빌려주는 건데 그것을 정부가 지금 하고 있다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것 때문에 계속 그런 거예요. 정부가 계속해서 돈을 싸게 빌려주니까 그러니까 수요를 띄우는 그런 역할을 한다는 거고, 그럼 공급 측면을 한번 보자는 거예요. 그 공급이라는 게 크게 보면 두 가지예요. 하나는 신규 주택을 공급하는 것이 있고, 또 하나는 기존 주택이 매물로 나오는 공급이 있어요. 이것을 사람들이 생각하지 않고 계속 신규 주택이 공급이 부족하니까 내년에 집값이 올라갈 거다 이렇게 자꾸 설레발 치는데 다 거짓말이에요. 제가 볼 때는 한때 우리 서울에 기존 주택의 매물이 막 구만 호까지도 나오고 그랬어요. 그러다가 정부가 계속 집값 띄우는 그런 여러 가지, 지난 삼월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여러 가지 뭐 바람 잡았잖아요. 서울시부터 바람 잡기 시작해가지고 뭐 토지거래, 토지거래 허가 구역을 갖다가 뭐 풀었다가 다시 또 조였다 뭐 이렇게 하면서 아 이거 결국은 또 올라가게 생겼구나, 또 풀게 될 거니까 이렇게 하면서 그때부터 집값이 올라가고 또 새로 정부가 바뀌었는데 보니까 예전에 뭐 민주당 정부의 여러 가지 어, 과거 사례를 볼 때 집값이 올라가겠구나, 또 실질적으로 보니까 공급도 안 하겠구나, 또 뭐 세금도 더 이상 뭐 개혁도 안 하겠다 뭐 이렇게 해버리니까 또 집값이 올라가 버렸는데, 그래서 어, 전반적인 매물도 최근에 또 줄어들었는데 그냥 내버려만 두면 생각해 보면 인구 때문에 좀 전에 제가 수요가 그렇게 줄어들 수밖에 없다고 했는데 기존 매물도 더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리고 또 소득도 늘어나지 않으면 자꾸 다 사람 퇴직하면 당연히 <laughs> 내가 거기에서 굳이 살 필요가 있어요? 줄어들 수밖에 없다는 거고, 그리고 이제 어 이자율도 이제 예전처럼 이렇게 많이 낮아질 수 없기 때문에 무조건 돈 빌려가지고 거기에서 내가 깔고 앉아 있으면 내가 그냥 언젠가 집값이 올라가니까 갚을 수 있을 거야, 이런 상황이 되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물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제 신규 주택 같은 경우는 앞으로 뭐 중장기적으로 뭐 정부가 계속 하면 되는 거고, 그거는 하는 것도 굉장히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적어도 제가 드리는 말씀은 시장에 개입하지 말아야 되는 것이 하나고, 두 번째 보다 더 적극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부동산 관련한 세제 개혁을 획기적으로 해야 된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이시디 국가만큼만 해라. 평균적으로. 우리 오이시디 국가하고 계속 비교를 많이 하거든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선진국들은 재산세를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지금보다 좀 높여줘야 된다. 그걸 갖다 지디피 대비로 하면 안 된다. 소득 대비로 하는 것이 아니라 가격 대비로 해야 된다. 그 말씀은 제가 다시 한번 드려요. 무슨 뭐 종합부동산세라고 따로 떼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로 합해가지고 그 총 보유세를, 총 재산세를 부동산 가치 대비 오이시디 국가 평균 정도로 하면 지금보다 한 두 배 정도 높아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한 어, 어떤 세제 개혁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하면 다들 싫어하죠. 당연히 뭐 재산세를 왜 높여야 되느냐. 그래서 이제 단계적으로 해야 된다. 한 오 년 동안 그 목표치까지 좀 단계적으로 높여야 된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아예 시행 첫 해부터 새로 신규 주택을 매입하는 경우에는 아예 처음부터 오 년 뒤에 목표치로 재산세를 부과하도록 하고, 그 대신 그 주택에 대해서는 앞으로 계속 뭐 재산세를 바꾸거나 아니면 뭐 과표를 바꾼다든가 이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미국이 딱 그렇게 해요. 미국은 아예 처음 주택을 매입할 당시에 그때 정해진 그 세율과 그 세금을 계속 내거든요. 그 사이에 집값이 올라가도 그냥 그거예요.
그게 맞는 거지. 지금 뭐 매년 내년에 내가 얼마나 세금을 내는지 모르잖아요. 어떻게 정부가 아니면 정치인들이 뭐 그때그때 계속 이걸 들었다 놨다 하면서 집값을 아니면 세금을 그냥 마음대로 정할 수가 있느냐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 하는 말씀이고, 또 한 가지는 제가 그런 재산세를 부과할 때에 그때에 이것을 일가구 일주택은 예외로 하면 안 된다. 그렇게 하면 다 똘똘한 한 채를 찾아서 다 서울, 강남으로 몰릴 수밖에 없고, 그러면 지방은 더더욱 빠르게 공동화가 되고 우리나라는 그야말로 서울공화국이고 강남공화국이 되고, 그렇게 되면서 정말로 서울과 지방 그리고 강남과 나머지 이렇게 완전히 양극화 돼가지고 우리나라는 정말 희망이 없는 나라가 될 수밖에 없다는 말씀을 드려요. 그 대신 거래세 있잖아요. 거래세. 거래세는 취득세와 그리고 양도소득세가 있는데 양도소득세는 너무나 높다. 양도소득세는 오이시디 국가에 비해서 두 배, 세 배 높아요. 그러니까 그건 절반은 낮춰주자. 다시 말씀드리면 재산세는 두 배 높이고 그리고 거래세는 절반은 낮추자. 이렇게 하면 조세 저항도 좀 덜하지 않겠느냐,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 요즘 외국인들이 자꾸 서울에 와서 투자를 많이 해요. 집을 산다는 거예요. 사실 투자가 아니라 투기를 하는 거예요. 와서 살지도 않고 마치 부동산 쇼핑하는 것처럼, 그것도 불법 자금이 들어와서 그냥 자기 자식한테 증여하거나 상속하는 그런 어떤 편법 행위로서 우리나라 서울의 주택을, 그것도 강남의 주택을 최근에 많이 사고 있거든요. 이것을 금지시켜야 된다. 이거를 지금 금지시키는 나라가 지금 바로 캐나다예요. 캐나다는 아예 못 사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아예 못 사게까지는 안 하지만 사실 공공주택 팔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공공주택을 아예 사지 못하고 이십 퍼센트 민영주택만 사지만 아예 취득세를 아예 외국인들은 육십 퍼센트를 내요. 십억짜리면 육억을 취득세를 내야 되는 거예요. 최소한 그렇게까지라도 해야 된다. 취득세도 많이 하고 그리고 또 재산세도 더 많이 내도록 하고 나중에 양도세도 많이 내도록 하면, 그러면 적어도 외국인이 특히 중국인들이 들어와서 이렇게 못하지 않을 거예요. 사지 못하지 않겠느냐. 우리나라는 중국 가서 사지도 못하는데 중국 사람들 우리나라 들어와서 마음대로 사는 게 이게 말이나 되는 얘기입니까?